내가 아직 존재하지 않았을 때에도 나는 사랑받았네. 내가 아직 완전하지 않았을 때에도 나 그의 기억에 있네. 나 아직 아무것도 알지 못해도 그가 날 먼저 하네. 나 아직 그를 만나기도 전에 그가 내 이름 부르네. 마침내 세상 밖에 나왔을 때 그가 나를 받았네. 혼자서는 내 몸 가누지도 못할 때 천사로 함께했네. 내 모든 삶은 이제 시작되었네. 가야 할 소망이 있네.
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.
긍휼로 이 땅 고치소서. 성령의 불로 정케 하소서. 겸손히 무릎 꿇고 비오니 오 주여 이 땅 고치소서.
저는 이제 다른 교회 사람들이랑 이렇게 잘 좀 친해지고 적응을 못할 줄 알았는데 다들 좋게 다가와 주시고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이박 삼 일이었던 것 같고 어, 내년에도 또 함께 했으면
숙소 정리 잘 하셨나요? 네, 짐 다 빼오셨죠? 자, 지금 조별로 모일 텐데 모일 때 자기 가방에서.
그 요번에 연합수련회 와서 처음 보는 지체들하고 이렇게 좀 어색할 줄 알았는데 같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.
이번 수련회 통해서 정말 같이 찬양하고 같이 예배했던 그 기억이 너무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고요.
어, 우리 많은 청년들 그리고 우리 조원들 모두 사랑하고 또 빨리 보고 싶습니다.
연합수련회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
수련회를 통해서 다시 리셋될 수 있어서
자, 주최 측에서 인심을 쓰셔가지고 오십오 분까지, 오십오 분까지니까 그래도 애쓰셔서 빨리 써주세요.
너무 감사했습니다.
이공일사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치소서. 오 주여 긍휼 베푸소서.